중소기업과 골목상권을 지키는 국회의원 모임, 일명 중골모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8월 24일 중골모의 첫 번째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중소기업인 소상공인과의 오찬 간담회를 통해 현장의 목소리를 수렴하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중골모 국회의원 87명 중 20여 명이 참석했으며 김동선 중소기업청장, 서병문 중소기업중앙회 수석부회장, 김경배 전국소상공인단체연합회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초식, 육식 가릴 것도 없이 먹고 이끼까지 싹 싹쓸이해서 걷어버리는 이러한 기업 문화, 이것은 정말 우리가 정부와 정치권이 합심 노력해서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다짐을.
이것을 해결하지 않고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노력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경제민주화의 핵심이고 우리 사회의 근간을 바로 세우는 개혁 중의 개혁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가급적 이번 정기국회 내에 많은 성과를 내서 여러분들이 보다 더 희망을 갖고 열심히 일하실 수 있도록.
저는 이 법 개정도 필요하고 모든 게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중소기업 업계가 일치단결해서 힘을 모아서 그것을 문제 제기를 하고 조직적으로 하고.
네, 정부가 또 정치권에 있는 분들이 왜 우리 이 영세 상인들 이렇게 돌보아주지 않는가? 똑같이만 받으면 좋겠다. 1.5%, 1.5% 똑같이 받으면 좋겠다. 대형마트는 1.5% 받고 어떻게 영세 상인들한테 3.6%를 받는지 돈이 이해가 안 간다 하고.
아마 대리점 제과점이 거의 다 없어진 걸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자, 개인 제과점에 와서 그 제과점을 대형 대기업 프랜차이즈로 바꾸라고 압력을 넣습니다. 만약에 바꾸지 않으면 바로 옆에 가게를 내겠다는 거예요. 그 실제로 냅니다. 그럼 바로 3개월, 6개월 안에 문 닫힙니다.
우리도 살 권리가 있고 또 헌법에 보니까 국가는 중소기업을 보호 육성해야 된다고 돼 있고 시장에 경제 주체 간에 한 주체 붕괴가 되면 정부는 시장 개입을 하게 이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정말 고용을 이루고 물가를 내렸는가? 이 10여 년 만에 다시 되돌이켜보면 과연 물가가 내렸는가? 고용이 그만큼 이루어졌는가? 유럽에서 실패한 정책들을 왜 우리가 답습해야 되고 많은 사람이 거기에 희생이 돼야 되는지.
이날 간담회에는 자영업자들에게 과도하게 부과되는 카드 수수료, 대기업의 중소기업 업종 침해, 유통환경 개선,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화, 과다한 백화점 입점 수수료 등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중골모는 9월 1일 국민 대토론회를 개최해 다시 한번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한 현장 목소리 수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